계시록 17장 8절입니다. 네가 본 짐승은 전에 있었다가 시방 없으나 장차 무저갱으로부터 올라와 멸망으로 들어갈 자니 땅에 거하는 자들로서 창세 이후로 생명책에 녹명되지 못한 자들이 이전에 있었다가 시방 없으나 장차 나올 짐승을 보고 기이 여기리라. 지혜 있는 뜻이 여기 있으니 그 일곱 머리는 여자가 앉은 일곱 산이요 또 일곱 왕이라. 다섯은 망하였고 하나는 있고 다른 이는 아직 이르지 아니하였으나 이르면 반드시 잠깐 동안 계속하리라. 전에 있었다가 시방 없어진 짐승은 여덟째 왕이니 일곱 중에 속한 자라. 저가 멸망으로 들어가리라. 이 일곱 머리와 열 뿔을 가진 짐승에 관한 비밀, 신비에 대한 설명 부분입니다. 사도 요한이 이 짐승을 타고 있는 음녀를 보고 기이 여겼고 7절에 보는 바와 같이 왜 기이 여기느냐? 내가 여자와 그의 탄 바 일곱 머리와 열 뿔 가진 짐승의 비밀을 네게 이르리라 해서 이제 오늘 읽은 본문이 등장을 하는 것이거든요. 그러니까 이 내용은 다 이 짐승에 관한 설명입니다. 그런데 이 짐승은 8절을 식으로 설명을 하면 전에 있었다가 시방 없으나 장차 무저갱으로부터 올라와 멸망으로 들어갈 자입니다. 이게 설명이 하나 있고, 9절에 가면 이 일곱 머리는 여자가 앉은 일곱 산이라고 합니다. 그렇죠? 이렇게 또 하나 신비를 벗겨내고, 또 이 일곱 머리는 일곱 왕이라고도 합니다. 이 일곱 왕은 다섯은 망하였고 하나는 있고 다른 이는 아직 이르지 아니하였는데 이르면 반드시 잠깐 동안 계속할 것이랍니다. 이게 다 아직 짐승을 설명하는 부분인데, 그리고 11절에 와서 전에 있었다가 시방 없어진 짐승은 여덟째 왕이랍니다. 이번에는 여덟째 왕이니 일곱 중에 속한 자라 저가 멸망으로 들어가리라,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 모두는 다 뭘 설명하는 거냐면 짐승을 설명하고 있는 것이죠. 이 짐승을 설명하는데 이 짐승이 누구냐라고 묻는다면 무저갱으로부터 올라오는 자입니다. 그리고 멸망으로 들어갈 자입니다. 그러니까 무저갱으로부터 나온다라는 것이 하나님의 진노의 장소를 말하고 있고, 그것이 곧 그가 하나님을 대항하는 적대 세력이 그의 정체인 것을 설명하고 있죠. 그리고 결국은 멸망받을 하나님의 심판의 대상이요, 그 심판을 피할 수 없는, 결국은 패배할 운명을 가진 존재라는 것을 밝힙니다. 그러나 우리에게 어려운 것은 이 짐승은 전에 있었다가 지금 없습니다. 그리고 장차 나타날 것입니다. 그렇죠? 그러나 10절에서는 다섯은 망하였고 하나는 있고 다른 이는 아직 이르지 아니하였다고 합니다. 8절에서 얘기한 어디 갔어요? 전에 있었다가 시방 없고 장차 나타날 짐승이라고 설명한 것이나 10절에 있는 다섯은 망하였고 하나는 있고 다른 이는 아직 이르지 아니한 것은 같은 설명입니다. 이 일곱 머리는 여자가 앉은 일곱 산이라고 되어 있고, 우리는 지난 시간에 이 여자가 앉은 일곱 산을 역사적으로 계속되는 하나님을 대항하는 세상 세력들을 의미하는 것으로 이해했습니다. 그러니까 이 일곱 머리는 이 일곱 산과 마찬가지로 이 짐승이 그 시대마다 인류의 역사의 어느 시대마다 어느 시대에나 하나님을 대항하여 등장하는 세력을 의미하는 것으로 우리가 이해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일곱이라는 숫자는 완전수, 그러니까 전체를 말하는 숫자로서 일곱 머리인 것이죠. 근데 이 일곱 머리는 일곱 왕이라고 할 수 있는 것이, 이 일곱 머리는 곧 그 시대마다 하나의 세력으로 이 세상에 자리를 잡고 하나님을 대항하며 하나님을 믿는 백성들을 괴롭힐 것이기 때문에 일곱 왕이라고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10절식으로 얘기하면 다섯은 망하였고는 지금 이 사도 요한이 이 환상을 볼 때에 말하자면 다섯 왕의 시대는 지나갔고, 그만큼 시대가 지나갔고, 하나는 있고, 그러니까 지금이 하나는 있고 시대입니다. 그리고 다른 이는 아직 이르지 아니하였습니다. 그 다른 이는 이 세력의 마지막 총체적 반역과 전쟁으로 우리는 마지막 대환란에 있을 적그리스도와 그를 대표로 하는 세상 모든 세력이 집합하여 하나님을 대항하여 싸울 큰 전쟁을 알고 있습니다.
바로 그런 설명을 그래서 11절에 전에 있었다가 시방 없어진 짐승은 여덟째 왕이라 이렇게 설명하는 것입니다. 8절에서 이랬죠. 네가 본 짐승은 전에 있었다가 시방 없으나 장차 무저갱으로부터 올라올 자입니다. 머리는 뭐였죠? 다? 이 짐승은 뭡니까? 사단의 악행의 대리자죠. 그렇죠? 사단의 죄악된 역사의 대리자입니다. 그것이 일곱 머리를 가진 것은 그가 모든 시대에 걸쳐서 이 세상에서 이 악행을 사주하고 명령하고 주장하는 그 실세라는 것을 성경이 설명하고 싶어합니다. 근데 왜 전에는 있었고 지금은 없느냐? 이 지금 없는 부분이야말로 바로 어린 양으로 인한 십자가의 예수 그리스도의 승리로 이 사단의 패배로 인한 지금 교회 시대의 시방 없는, 혹은 10절식으로 얘기하면 하나는 있지만 지금은 세력이 약하고 그리고 장차 큰 세력을 만들어 최후의 결전을 벌이려고 벌이고 있는 짐승을 의미합니다. 그랬죠? 지난 시간에 이 부분을 했던 부분입니다. 항복하는 눈치가 아니니까 13장으로 가봅시다. <laughs> 13장에도 이 설명이 있었습니다. 13장 1절. 내가 보니 바다에서 한 짐승이 나오는데 뿔이 열이요 머리가 일곱이라. 여기 짐승이 등장했었죠. 그 뿔에는 열 면류관이 있고 그 머리들에는 참람된 이름들이 있더라. 내가 본 짐승은 표범과 비슷하고 그 발은 곰의 발 같고 그 입은 사자의 입 같은데 용이 자기의 능력과 권세와 큰 권세를 그에게 주었더라. 그의 머리 하나가 상하여 죽게 된 것 같더니 그 죽게 되었던 상처가 나음에 온 땅이 이상히 여겨 짐승을 따르고 용이 짐승의 권세를 주므로 용에게 경배하며 짐승에 경배하여 가로되 누가 이 짐승과 같으뇨 누가 능히 더불어 싸우리요 하더라. 이 머리 하나가 상하여 죽게 된 것, 이게 바로 말하면 전에 있었으나 시방은 없는 이라는 설명이고, 뭐였죠? 10절이? 예. 다섯은 망하였고 하나는 있고의 부분입니다. 이 하나는 있고가 어떻게 있느냐 하면 없는데 그 머리가 상하여 죽게 되었는데, 그죠? 아까 13장에 설명했죠. 그 머리 하나가 상하여 죽게 된 것 같더니 그 죽게 되었던 상처가 나음에 온 땅이 이상히 여겨 짐승을 따릅니다. 머리 하나가 나은 것, 일곱 머리 중에서 머리가 하나 상하여 죽게 되었는데, 이 짐승이 죽게 되었는데 죽지 않고 다시 살아나서 온 땅이 이상히 여겨 짐승을 따르더라 이겁니다.
그러니까 지금 그렇죠. 그는 사실 이 사단과 그의 추종자들은 십자가로 인하여 결정타를 먹었습니다. 결정타를 먹었는데 하나님이 저들을 다 결박하여 지옥불에 던지지는 아직 않았습니다. 이따 결론 부분에서 우리 확인하겠습니다만은 저들은 사실은 힘을 잃어서 히브리서 2장 14절을 가보시면 거기 이렇게 설명되어 있습니다. 신약성경 354페이지 히브리서 2장 14절입니다. 자녀들은 혈육에 함께 속하였음에 그도 또한 한 모양으로 혈육에 함께 속하심은 사망으로 말미암아 사망의 세력을 잡은 자 곧 마귀를 없이 하시며 라고 되어 있습니다. 예수 그리스도께서 사망의 세력을 잡은 자 곧 마귀를 없이 하셨습니다. 이게 없앴다라는 우리 이 번역은 영어 성경에서부터 destroy, 파괴하다, 멸망시키다 라는 단어를 번역한 것입니다. 그러나 이 원래 원문의 의미는 없애버렸다는 뜻이 아니라 뭐라 그러면 자격 정지 같은 것입니다. Put out of action, put out of action이라는 뜻입니다. 제가 쓴 책에서 이렇게 설명했죠. 꼼짝마가 되어 있습니다. 사단은 우리에게 이제 더 이상 왕이 아닙니다. 그러나 그는 우는 사자같이 우리 주변을 아직도 배회하고 있고 우리를 미혹시키고 있습니다. 그가 세력을 잡고 있지 않습니다. 이것이 바로 그가 죽었고 죽었으나 죽지 않은, 그러니까 우리 오늘 보는 계시록 17장에서 말하는 전에 있었다가 시방은 없으나 라는 표현을 쓰기도 하고, 다섯은 망하였고 하나는 있고 다른 이는 아직 이르지 아니하였다 라는 표현으로도 등장하는 이유인 것입니다. 그런데 이게 다 짐승에 관한 거예요. 짐승의 머리가 아니라 머리가 어떻게 된 것도 다 짐승 전체를 다루고 있는 거예요. 그런데 이 전에 있었다가 시방 없어진 짐승은 여덟째 왕이랍니다. 일곱 왕을 논했죠. 다섯은 망하였고 하나는 있고 하나는 장차 임할 것입니다. 그 마지막 결전을 위하여 힘을 모아서 다시 나타날 것입니다.
그런데 이 짐승 전체를 가지고 이번엔 여덟째 왕이라 합니다. 이것은 지금까지 설명한 이 짐승의 활동이 어떻게 인류 전 역사에 걸쳐서 과거에도 현재에도 그리고 마지막 종말의 순간에도 어떻게 그가 그 반역과 그 발악을 할 것인가를 설명하는 부분이 아니라 총체적으로 이 짐승이 결국 그 특성과 목적과 운명을 어떻게 가지고 있느냐를 설명하는 의미에서 여덟째 왕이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여덟째라는 건 순서를 말함이 아니고 이 짐승은 일곱 머리로 다 설명이 됐습니다. 그러나 여덟이라고 얘기함으로써 일곱 머리를 가진 이 짐승이 여덟째가 되면 짐승 위에 머리가 일곱 개 있었는데 짐승 본체가 머리로 가서 여덟 번째 앉으면 그림이 뒤죽박죽이 되지 않겠어요? 그 의미하고자 하는 것, 즉 사도 요한이 이 환상 속에서 우리에게 설명하려고 하는 것은 그 일곱 머리와 열 뿔로 설명이 된 그의 하나님을 반대하며 하나님의 백성들을 괴롭히는 이 패역하고 죄악된 그의 반항이 얼마나 과도하게 나타나는가를 설명하려는 의미의 여덟째입니다. 여긴 무슨 이제 그 유대인들의 무슨 그 정서 또는 그들의 문학 이런 배경이 있습니다만, 뭐 제가 읽어도 너무 지루하고 그걸 다 설명을 할 수도 없고, 여덟째라는 것은 유대인들에게는 그런 의미를 가집니다. 창조만 해도 일곱 날로 끝나는 것이죠. 그거를 넘어서는 의미로 여덟 이렇게 되는 겁니다. 그러니까 그가 이 짐승이 마지막에 하나님을 대항하여 최후의 결전을 준비하며 발악할 그 정도를 설명하기 위하여, 또는 전 시대에 걸쳐서 그가 하나님 앞에 저지르는 이 죄악된 적대 행위가 얼마나 극심한 것인가, 어떻게 도를 넘는 것인가를 설명하기 위하여 그를 여덟째 왕이라고 설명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이것은 그가 가진 바 하나님을 반대하며 그의 나라와 백성들을 대적하는 그 반항의 정도의 과도함, 뭐라 그럴까요? 충만함을 넘어서는 정도의 그 설명을 위하여 이렇게 표현되고 있습니다. 그러나 언제나 이런 표현 속에 같이 따라오는 이 말씀을 놓치지 않아야 되는 것이 이겁니다. 8절 다시 보죠. 네가 본 짐승은 전에 있었다가 시방 없으나 장차 무저갱으로부터 올라와 여덟째 왕으로 극심하고 과도한 격렬하게 짝이 없는 반항을 할 것이지만 멸망으로 들어갈 자다 이겁니다. 여길 놓치죠, 자꾸. 그 앞부분에 관심을 가지고 11절도 이렇게 돼 있죠. 전에 있었다가 시방 없어진 짐승은 여덟째 왕이다. 일곱 중에 속한 자라. 저가 멸망으로 들어가리라 이겁니다. 여기에 말하자면 이 사도 요한이 쓴 계시록에 초점이 있습니다. 우리가 이 세상에서 당하는 일과 이 세상이 우리를 향하여 가지는 적대 행위에 대해서 겁먹지 말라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는 지금 이 여덟째 왕, 10절에 보면 또 일곱 왕이라 다섯은 망하였고 하나는 있고 다른 이는 아직 이르지 아니하였으나 이르면 반드시 잠깐 동안 계속하리라. 그의 세력이 잠깐 동안은 그 힘을 발휘할 그런 존재입니다. 그러나 지금은 그는 없는 것입니다. 그는 없고 결국 완전히 없어질 것입니다. 그걸 우리 성경엔 이렇게 표현했어요. 마태복음 28장. 마태복음 28장 16절. 11제자가 갈릴리에 가서 예수의 명하시던 산에 이르러 예수를 배웠고 경배하나 오히려 의심하는 자도 있더라. 예수께서 나와 일러 가라사대 하늘과 땅의 모든 권세를 내게 주셨으니 그러므로 너희는 가서 모든 족속으로 제자를 삼아 아버지와 아들과 성령의 이름으로 세례를 주고 내가 너희에게 분부한 모든 것을 가르쳐 지키게 하라 입니다. 그래서 중요한 초점이 뭐죠? 이제 보면 전도해라, 땅끝까지 가라 보다 우선적으로 뭐가 눈에 들어와요? 하늘과 땅의 권세를 예수님께서 쥐고 계세요. 사단과 짐승이 쥐고 있지 않습니다. 이 말씀을 왜 이제 와서 하실 수 있죠? 십자가로 승리하셨기 때문에. 그의 십자가로 인한 승리를 이제 그 손에 쥐셨기 때문에 이제는 가라, 이제는. 내가 하늘과 땅의 모든 권세를 주었다. 그래서 뭐가 되죠? 모든 족속을 너희가 부를 수 있다는 거예요. 모든 족속을 부를 수 있다는 이 뜻이 갖는 의미를 조금 이해해야 돼요. 마태복음 12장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마태복음 12장 22절 그때 귀신 들려 눈 멀고 벙어리 된 자를 데리고 왔거늘 예수께서 고쳐주심에 그 벙어리가 말하며 보게 된지라. 무리가 다 놀라 가로되 이는 다윗의 자손이 아니냐 하니 바리새인들은 듣고 가로되 이가 귀신의 왕 바알세불을 힘입지 않고는 귀신을 쫓아내지 못하느니라 하거늘 예수께서 저희 생각을 아시고 가라사대 스스로 분쟁하는 나라마다 황폐해질 것이요 스스로 분쟁하는 동네나 집마다 서지 못하리라. 사단이 만일 사단을 쫓아내면 스스로 분쟁하는 것이니 그리하고야 저희 나라가 어떻게 서겠느냐. 또 내가 바알세불을 힘입어 귀신을 쫓아내면 너희 아들들은 누구를 힘입어 쫓아내느냐. 그러므로 저희가 너희 재판관이 되리라. 그러나 내가 하나님의 성령을 힘입어 귀신을 쫓아내는 것이면 하나님의 나라가 이미 너희에게 임하였느니라. 사람이 먼저 강한 자를 결박하지 않고야 어떻게 그 강한 자의 집에 들어가 그 세간을 늑탈하겠느냐. 결박한 후에야 그 집을 늑탈하리라. 예수님께서 귀신을 쫓아내자 시비가 붙었습니다. 귀신의 왕 바알세불의 힘을 힘입어서 쫓아낸다. 그러니까 예수님께서 자기네끼리는 싸우지 않는 법이다, 이렇게 얘기한 겁니다. 내가 하나님의 성령을 힘입어 귀신을 쫓아내는 것이라면 하나님의 나라가 이미 임하였다 라고 말씀하십니다. 그러면서 뭐라 그러죠? 남의 집에 들어가서 물건을 뺏어오려면 그 물건의 주인을 결박하지 않고는 어떻게 그 물건을 뺏어올 수 있겠느냐? 내가 귀신을 쫓아낼 수 있다면 그 귀신들의 주인을 결박하고, 즉 쳐엎었기 때문에 내가 귀신을 쫓아낼 수 있는 것 아니냐. 또는 귀신을 쫓아낼 수 있다면 귀신에게 붙잡힌 바 된 한 사람의 심령을 그 붙잡고 있던 귀신보다 더 큰 힘으로 몰아냈기 때문에 가능한 것 아니냐. 그럼 무슨 힘으로 가능했느냐? 하나님의 나라가 이미 임한 탓 아니냐, 이겁니다. 그러니까 우리에게 있어서 오늘 우리는 늘 이 악한 세력에 대한 겁이 있고, 우리 신앙의 현실 속에서도 우리가 늘 지고 사니까 도대체 그리스도의 승리와 그래서 지금은 없어진 그 힘을 빼앗긴 이 악한 세력들에 대하여 우리가 사실 잘 실감이 나지 않는 그런 형편 속에 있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러나 얼마나 지금 우리가 큰 힘을 누리고 있느냐 하면 이렇게 복음을 전하여 흑암의 세력에 붙잡혔던 자들이 돌아오는 일이 매일 언제나 가능하고 우리 주변에서 일어나고 있습니다. 안 그렇습니까? 그렇죠. 그럼 그게 다 뭡니까? 사단이 그의 힘을 빼앗기고 있는 것이죠. 그는 없는 것입니다. 비유적으로. 우리는 모든 일에 누구에게 기도할 수 있죠? 하나님께 기도할 수 있습니다. 우리가 하나님께 기도할 수 있다는 것은 우리를 사단과 그의 추종자들이 우리를 장악하고 있지 못하는 것을 말합니다. 쉬운 예로 이런 거 한번 찾아보세요. 골로새서 3장. 사실 신약성경 어디를 찾아도 있는 것이지만 대표적인 것으로 골로새서 3장 5절입니다. 그러므로 땅에 있는 지체를 죽이라. 곧 음란과 부정과 사욕과 악한 정욕과 탐심이니 탐심은 우상숭배니라. 이것들로 인하여 하나님의 진노가 임하느니라. 너희도 전에 그 가운데 살 때는 그 가운데서 행하였으나 이제는 너희가 이 모든 것을 벗어버리라. 곧 분과 악의와 훼방과 너희 입에 부끄러운 말이라. 너희가 서로 거짓말을 말라. 옛사람은 그 행위를 벗어버리고 새 사람을 입었으니 이는 자기를 창조하신 자의 형상을 쫓아 지식에까지 새롭게 하심을 받는 자니라. 이게 다 뭐예요? 신앙생활을 하려는 거죠. 신앙생활이란 게 다 뭐예요? 사단과 그의 세력에 붙잡혀 있을 때 짓던 모든 죄를 버리고 거룩을 살래요. 그러려면 어떻게 된다고요? 우리를 붙잡고 있던 주인을 묶어야 된다니까요. 그 주인을 쫓아내야만 우리가 이런 새로운 길을, 새로운 선택을, 거룩을, 의를 행할 수 있다니까요. 여러분이 신앙적인 차원에서 여러분의 범죄에 대해서 괴로워하시거나 또는 신앙적으로 살지 못한 것에 대해서 여러분이 고민하시는 모든 것들이 다 이미 하나님의 나라가 여러분 안에 임하셨기 때문에 일어나는 일들입니다. 그 전에는 우리에게 고민이 없었죠. 우리는 모두가 다 죄와 사단의 지배 아래서 모두가 한 마음으로 죄만 짓고 살았습니다. 지금은 안 그렇습니다. 그는 전에 있었으나 시방은 없는 겁니다. 왜요? 예수 그리스도께서 십자가로 승리하사 우리에게 구원을 베푸신 탓이요, 하나님의 나라를 이제 이 땅에 임하게 하신 탓입니다. 우리 스스로나 우리가 몸담고 있는 시대나 우리의 이웃들 앞에서 우리는 하나님의 백성으로 살며 우리의 신앙적인 결단과 순종과 믿음으로 말미암는 모든 소원들을 사단이 막을 수가 없습니다. 괴롭힐 수는 있습니다. 방해할 수는 있으나 운명을 바꾸는 수는 없습니다. 이 깨우침이 여러분들의 현실적인 삶의 어려움과 혹은 여러분의 연약한 믿음에 대하여 큰 위로와 힘이 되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이 우리에게 승리를 시작하셨고 결과하실 것이 우리의 운명이라 아는 확고한 믿음으로 이제 하루하루를 승리하시기 바랍니다. 기도하십시다.
하나님 아버지 은혜를 감사합니다. 하나님의 자녀로 사는 자랑과 기쁨을 확인하오며 하나님을 아버지라 부르는 그 자녀된 행복과 운명을 확인합니다. 우리는 아직도 신자로서 완전한 삶을 살고 있지는 못하지만 그러나 우리는 저 죄악된 세력 아래에 있지 않는 것만은 확실합니다. 우리의 후회는 부끄럽고 민망한 것이지 우리 하나님을 외면하거나 하나님을 잊거나 저 흑암 속에 붙잡혀 있지 않는 것을 압니다. 그러므로 이제 힘을 더 내고 우리에게 허락된 하나님의 자녀된 특권과 구원이 준 자유로 과연 진리를 살며 의를 살며 거룩을 사는 참다운 신자의 승리를 누리는 우리의 여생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